으르렁인가 뭐 그거를 딴 사람이 꼈는데 으르렁 꼈는데 그게 지랄이 나가지고 으르렁은 효과가 없다.
예.
그래가지고 그걸 껴본 사람이 안 되겠으니까 이걸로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보니까 이게 훨씬 효과 많이 봤다.
예.
그래가지고 저도 연락드린 거예요.
왜냐면 또 저희들은 가격도 저렴해요. 근데 그 방금 말씀하셨던 회사는 가격이 기본적으로 200이 넘어가요, 사장님.
네, 맞아요. 으르렁 된다고 하더라고요.
예, 200이 넘어가는데 200만 원 값어치 안 돼요. 그러면 우리 상인들은 솔직히 금전적인 소모가 크잖아요.
그러죠.
저희들은 가격도 저렴하면서 성능도 훨씬 더 낫고.
네. 그거 달고서 그 사람도 그걸 뗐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아마 거기 떼시고 제가 다 하셨어요. 거기 떼고 제가 장착하시는 분들 엄청 많아요. 근데 딱 떼고 제가 장착하시면 돈이 기본적으로 100만 원, 150만 원, 200만 원씩 남아버려. 갑자기 꽁돈이 돌아버려.
제가 이제 충남 금산에서 일을 하는데 거기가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험로드가 많아요.
네. 네.
차가 부대끼 하더라고. 그러니까 연비도 잘 안 나오고 오르막 다니다 보니까 연비도 안 나오고 엔진 소리도 좋아진 것 같아요.
예, 정해져요.
엔진 소리가 틀려졌어요.
예, 정해져요. 아, 꿀렁거림이 전혀 없는데, 저단에서.
네.
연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사장님. 느낌이, 아, 다 나오네요.
아, 좋은데요.
발 떼버리시죠, 사장님. 탄력으로 한번 가보죠, 탄력으로.
차도 잘 굴러가요, 탄력으로.